인간적으로 너무 더운 거 아니에요?
여름이 뭐 그렇죠. 아, 생명수.
근데 왜 만나자고 했어요?
오늘 회의하는 날이잖아요.
아, 뭔데요?
제가 생각해온 게 있는데 여름이니까 공포 특집 어때요?
뭐 시기상 딱 좋긴 하죠.
여뚜님은 뭐 무서운 이야기 아는 거 있어요? 직접 겪었거나.
무서운 건 제 주식창밖에 없는데요. 남뚜님은요?
아, 저 있어요. 오래전에 제가 직접 겪은 일.
직접요?
네, 그러니까 10년은 더 된 이야기인데요. 우리 알콩이 이제 들어가라니까.
아, 바로 뒤가 집인데 달콩이 버스 타는 것까지만 볼게.
우리 알콩이도 참, 내가 집 앞까지 데려다 주니까 왜 또 따라와서는.
잠깐, 여자친구가 있었다고요? 주작 아니죠?
아, 사람을 뭘로 보고. 진짜 100% 제가 겪은 일이라니까요.
오케이, 이어서 해봐요.
그렇게 우리는 서로를 배웅하며 헤어지는 시간만 늦추고 있었죠. 그렇게 배웅하기를 10번째였나 11번째였나.
달콩아, 이제 진짜 가.
알겠어, 알콩아. 어, 버스 온다. 진짜 간다.
응, 진짜 가.
12시가 다 돼가는 시간이라 그런지 승객은 한 명도 없었어요. 비가 오기도 했고 그렇게 저만 태운 버스는 언덕길을 올라가고 있었죠. 평소 사람이 별로 없는 곳인데 한 여자가 버스에 올라타더라고요. 그리고는 슉 텅텅 빈 좌석들을 두고 제 옆자리에 앉았어요. 뭐야, 자리도 많은데 왜 내 옆자리에 앉아? 그때였어요. 뭐야, 우는 거야? 아, 왜 울지? 무슨 일 있는 건가? 하필 왜 내 옆자리에서. 아, 난감하네. 낯선 여자가 제 옆자리에 앉아서는 꺽꺽대며 계속 우는 거예요. 이거 뭐 뜬금없이 제가 위로를 건넬 수도 없고 그렇다고 손수건 같은 거 건네기도 뭐하고 손수건도 애초에 없었지만요. 아, 참. <gasps>
저기요.
네?
저 좀 도와주세요.
네? 제가 뭘 어떻게.
<laughs>
그렇게 도와달란 말을 하고는 5분은 혼자 우는 거예요. 제가 뭘 어쩌겠어요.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죠.
저 좀 도와주실 수 있어요?
네?
제발요.
뭐 어떤 걸 도와드릴까요?
이제 저 내리는데 같이 내려주실 수 있어요?
네?
내려서 저 좀 도와주세요.
그때 진짜 여자친구가 없었으면 따라 내릴 뻔했어요. 비를 쫄딱 맞고 내 옆자리에서 뭐가 서러운지 꺽꺽대는 여자를 누가 안 도와주고 싶겠어요. 큰 눈망울을 하고 도와달라고 말하는데
제발, 제발 같이 내려주세요.
저는 결단을 내렸죠. 아, 그건 안 되겠네요. 무슨 일인지는 모르지만 못 도와드려서 죄송해요.
한 번만요.
죄송합니다.
진짜 안 내리실 거예요?
네.
그렇게 여자가 내리고 마음이 뒤숭숭하고 찝찝하더라고요. 그때 혹시나 하고 맨 뒷자리로 가 창밖을 내다봤는데 갑자기 여자가 저를 보고 씩 웃더니 봉고차로 타더라고요. 그 봉고차는 과연 뭐였을까요? 만약 따라갔다면 저는 어떻게 됐을까요?
어우야.
실제 겪은 일이라 10년이 더 지났어도 생생하네요.
근데 그닥 무섭진 않네요. 잠시만요. 엄마. 오늘 엄마 집 가서 자려고.
저 좋은 생각 났어요.
뭔데요?
우리 구독자 로뚜님들 이야기도 궁금하지 않아요? 로뚜님들한테 댓글로 무서운 이야기 써달라고 해요, 우리.
오, 좋아요.
로뚜님들 자신이 직접 겪었거나 들은 이야기 중 제일 무서웠던 이야기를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. 댓글 중 가장 무서운 이야기를 뽑아 영상으로 만들어 드릴게요.
그럼 안녕.
컷!
이것도 좀 봐주세요.